준상이 왔어? 준상이 안 왔지. 어, 오늘 준상이가 복사인데 안 섰기 때문에 준상이에게 잠깐 영상 편지를 남길 테니까 가서 꼭 보라고 얘기해줘. 알았지? 소연이 오빠 준상아, 오늘 복사인데 늦게 일어났구나. 그래서 오늘 복사인데 안 왔네. 어, 신부님한테 이따가 꼭 전화해. 알았지? 이따 보자. <laughs> 꼭 전해. 여기서 앞부분에 이렇게 영상 편지 보냈다고. 신아? 뭐가? 어? 오늘 못 온다 그랬어? 어, 준상아 미안하다. 잘못 알고 있었다. <laughs> 네, 이것도 전해줘. 네, 오늘 이제 사순제 이 주간인데요. 지난주에 이제 제가 이제 아홉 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지난주 이제 사순 일 주간부터 사순 제일 수요일 날 말씀드렸죠. 이런 테마, 또 이런 성경서구, 그다음에 이런 거를 어, 이 주제를 가지고 이번 사순 시기를 같이 어, 보내시면 좋겠습니다라고 제일 수요일과 사순 일 주간 교중미사 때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난주에 말씀을 드리지 못했고 제가 다른 미사였기 때문에, 근데 아마 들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간단하게 사순 일 주간의 어떤 주제와 어떤 성경 소구를 가지고 사순 시기를 보내야 하, 보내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안했던, 제안드렸던 것들을 간단하게 한번 복습을 해보고 오늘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제가 말씀드렸던 성경 소구는 어, 이겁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 너 어디 있느냐. 그래서 어, 어디 내가 지금 어디 위치에 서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어, 하느님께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하느님은 또 어디 계시는지를 한번 알아보자. 그래서 어, 하느님께서 항상 이사야서 오십팔 장 구 절 말씀처럼 나 여기 있다. 그러니까 나 내 주변에 어, 나 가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하느님은 어떤 하느님이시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임마누엘의 하느님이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 어디 있느냐라는 주제, 사순시기 이 성경수구를 제가 이번에 이걸로 삼았고, 거기에서 여기에 계시고 또 하느님께서 우리와 항상 내가 계시는 곳에 계시다라는 거를 더 자주 발견할 수 있는 임마누엘, 이 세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하루 중에 뭘 해야 되느냐, 이제 거울을 보듯이 우리가 하루를 좀 돌아봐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성찰이라고 한다. 그래서 너 어디 있느냐라는 성경서구와 함께 이번 사순 시기는 자주 자주 성찰이라고 하는 돌아봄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라는 제안을 드렸습니다. 성찰이라는 거는 어, 어렵지 않, 어렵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의 빛 안에서 하루를 돌아보는 것, 즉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개방적이에요. 누군가에게 열려있죠. 그리고 자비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거죠. 그래서 성찰이라는 거는 긍정성을 가지고 하루를 이제 돌아보는 것, 이거를 이제 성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개방성과 자비라고 하는 긍정적인 부분 안에서 이 포용하는 것 안에서 긍정적으로 하루를 나를 좀 바라보자. 근데 좀 주의해야 될 거는 하느님의 자비를 너무 이용하지 마라. 그럴 수도 있지라는 범주에 다 묶어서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럼 다 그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 기준점을 가지고 하느님의 자비를 너무 이용하지 마라라는 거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성찰을 할 때는 이런 이제 다섯 가지 단계가 있다. 그래서 일 단계 하느님의 현존을 의식하고, 이 단계 성령 하느님께 어, 인도를 청하고, 삼 단계 하루를 되돌아보고, 특별히 되돌아볼 때 좋은 주제로서 메멘토 모리, 그러니까 메멘토 기억해라, 모리 죽음을 기억해라. 그 다음에 오 단계는 그러면서 어, 부정적으로 내일 죽을 듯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좀 한번 그래도 희망해 보자라는 것. 그래서 이렇게 다섯 단계로 성찰을 해보면 좋겠다. 근데 이런 다섯 단계는 뭐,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루어지지 않고 어떤 경우에는 바로 삼 단계가 되기도 하고 <laughs> 어떤 경우에는 이 단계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애써 구분을 지어보고 이런 것들을 의식하면서 한번 이 성찰을 해보면 도움이 되십니다라는 측면에서 애써 나누어서 제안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단계를 보시고, 그러면서 조금 더 심화를 시켜서 일 단계 하느님의 현존을 의식할 때 같이 외우시거나 보면 좋은 말씀으로는 시편 육십이 장 삼 절, 하느님 내 하느님 당신을 애뜻이 찾나이다, 내 영혼이 당신을 목말라 하나이다 라는 거를 한번 찾아보시고, 되뇌이면서 하느님을 찾으심이고 찾는다는 것 자체는 하느님을 의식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이제 것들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 이 단계는 성령 하느님의 인도를 청해보자. 그래서 저희가 가톨릭 성가 백사십이 장에 보시면은 오소서 성령이여 저의 나의 마음에 오소서 마음의 위로자시여, 이 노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이 성경 구절과도 같은 어, 초대하는 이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한번 또 이 단계 때 이렇게 되뇌어 보시면서 어, 나, 나를 이제 돌아보기 위한 준비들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삼 단계는 하루를 한번 되돌아보자. 근데 어떤 것들을 되돌아보냐? 말, 행동, 또 뭐 경제적인 등등에 있어서 한번 돌아보자. 어, 말을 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떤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다음에 행동, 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떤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 할 행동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거고, 돈? 그건 굉장히 중요하죠. 많이 잘 버시면 중요하죠. 그러나 그 버는 과정에 있어서의 문제들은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된다. 그리고 재물을 잘 활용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 많이 벌고 잘 쓰시고 좋은 차 타시고 좋은 집에 사시고 뭐가 문제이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축적하는 과정과 그거를 사용하는 굉장한 인색함, 그걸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집회에서 이십칠 장 육 절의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에 이제 사람의 말은 마음속 생각을 드러낸다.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동은 결국에는 내 안에 있는 게 나오는 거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사실 마음에 가득 찬 것이 입으로 나오는 법이다. 선한 사람은 선한 것 꺼내서 선한 것을 꺼내고 라는 말씀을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겁니다 라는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 메멘토 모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건 뭐 너무 유명하죠. 뭐 carpe diem, 뭐 현실을 현실에 충실해라, 뭐 아모르 파티, 뭐 예, 뭐 이 뭐 이 뭐 내가 하는 거 사랑해라, 뭐 등등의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 메멘토 모리, 특별히 요 사순 시간에는 요 죽음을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죽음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장례미사 때 주로 말씀드리는 건 죽음이다라고 하는 거는 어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어, 더 크고 더 좋은 집으로의 이사로 생각을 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는 합니다. 근데 더 크고 더 좋은 집으로의 이사는 하느님께서 계시는 더 크고 더 좋은 집으로 우리가 이제 이사를 하는 거다라는 의미예요. 저도 그렇게 계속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 먼저 사랑하는 분들이 어, 이제 이 돌아가셨다라면은 아, 분명히 만나는데 어디에서 만나느냐? 하느님께서 계시는 더 크고 더욱 좋은 집에서 만날 거다. 그래서 소연이가 어, 중학생이 됐구나. 아, 그치. 소연이, 은하, 어, 경민이, 어, 이렇게 맞다. 그렇구나. 여기 일 학년. 그래서 이 죽음은 이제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근데 그곳에 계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이죠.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지만 하느님께서는 절대 여인은 잊더라도 하느님께서는 잊지 않으신다. 그 잊지 않으시는 분이 더 크고 더 좋은 집에 계신다. 근데 그분은 또 어떤 분이시냐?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같이 여기에서 임마누엘의 하느님으로 계시는데, 이걸 루카복음 십오 장 이십 제가 팔 절인가요? 잘 안 보이는데 어, 거기에 보면은 이제 사순 아마 사 주간쯤 되면은 되찾은 아들의 비율, 잃었던 아들의 비율을 어, 보시게 될 겁니다. 거기 보면은 어, 아들이 아버지에게 재산을 받고 어, 자기가 원하는 삶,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도저히 안 되니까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러면 안 되는 거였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데, 아버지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그를 보고 있었다. 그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있었다. 그러니까 즉, 이 그날 우연히 나가서 보실 수도 있지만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그 자리에 아들이 언제 오나 매일 나가서 기다렸을 아버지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이제 여기 같이 계시는 하느님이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 단계 내일을 희망하자.
이제 이게 어, 끝기도예요. 성무일도 토요일 끝기도 마침기도인데요. 이거를 하면서 이 기도, 이걸 기도로 생각을 하고 마침을 한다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이제 가져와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님, 자비로이 이 밤을 비추어 주시고 밝아오는 아침에 당신 이름으로 일어나 건강한 몸과 기쁜 마음으로 새날 빛을 볼 수 있도록 오늘 평화 속에 쉬게 하소서. 이걸 가지고 이제 마무리하신다라면은 성찰의 마무리가 굉장히 어, 어, 도, 성찰로 마무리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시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서 가지고 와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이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음, 예, 어, 지난주에 어, 말씀드렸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쭉 정리하는 의미에서 기도문을 만들어서 어, 어, 제공해 드렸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을 요 기도문 안에 다 집어넣고 어디서 인용했다라는 걸 다 넣은 다음에 기도문을 만들어서 요 기도문을 혹시 이제 돌아가셔서 다시 한번 보신다라면은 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다 들어있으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주 사순 제 일 주간 어, 교중미사 강론 이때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비춰줬으니까 그걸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사순 제 이 주간입니다. 사순 제 이 주간에는 어, 무슨 말씀을 드릴까 이렇게 아침에 하, 너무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좀 보내, 보냈습니다. 별건 아닌데 항상 <laughs> 아침이 너무 고통스럽긴 한데요. 사순 제 이 주간 때는 우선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이제 기타 치는 줄을 압니다. 근데 잘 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기타 치는 거를 좋아하고 또 하나씩 이렇게 배우는 거를 어, 좋아합니다. 저기는 레오한테 이제 기타를 오랫동안 굉장히 쓴 소리를 많이 들으면서 배웠는데 어, 기타에는 이렇게 좀 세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요거 이제 보시면 우리 기타 치는 친구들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깁슨이에요. 깁슨. 그래서 굉장히 소리가 아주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어, 이 소리인데, 깁슨의 대표 주자로서는 이제 게리 무어라고 하는 사람이 <laughs> 있습니다. 굉장히 좀 잘하는 사람인데 이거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요, 요게 이제 깁슨으로 치면 굉장히 멋있는 소리가 나는 깁슨 소리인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요 사람은 이제 굉장히 힘있게 잘 쳐요. 그래서 이제 아주 뭐 이 손, 이 놀림이나 굉장히 빠름에도 불구하고 힘이 굉장히 넘치는 파워풀한 그 기타리스트로 어 이게 어 보는데, 근데 저는 이제 닮고 싶은 기타리스트가 이제 서양에 있다라고 하면 이 사람이에요. 어, 요건 이 사람이 쓰는 건 펜더라고 하는 기타인데, 기타 이제 펜더 깁슨이 있고 기타에는 펜더 계열이 있는데, 요건 펜더인데, 펜더의 좀 대표적인 주자로 제가 보는 사람은 이제 에릭 클랩튼이죠. 이거 잘 아실 겁니다. 에릭 클랩튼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
근데 Wonderful Tonight이죠. 이거 이제 펜더로 치면 굉장히 아름다운 소리. 네, 저도 요거는 칠 줄 압니다. 깁슨 잘 못 치는데. 근데 요 소리가 또 깁슨하고 펜더하고 좀 소리가 좀 굉장히 좀, 어, 달라요. 그래서 요 굉장히 좀, 어, 제가 좋아하는 기타리스트고 굉장히 닮고 싶은 기타리스트, 어, 이 서양 일 위. 진짜는 이제 일본 사람인데 좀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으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세 번째로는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타인데 이게 이제 피알에스라고 하는 이제 실버 스카이에서 요거를 치는 사람은 피알에스는 이제 존 메이어라는 사람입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깁슨의 게리 무어, 펜더의 에릭 클랩튼, 피알에스의 존 메이어를 얘기할 때 그거를 보지 않고 이렇게 쳐준 우리, 어, 기타리스트 굉장히 잘 치는 것 같습니다. 수고했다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있는데요. 그래서 깁슨, 저는 이제 깁슨도 있고 그다음에 펜더는 누가 어, 이렇게 굉장히 귀하게 선물해 주셔서 요번에 어, 좀 제가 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요 피알에스를 사용하게 됐는데 어, 중요한 거는 그런 거 어, 같아요. 이게 기타를 어, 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타를 아는 것과 치는 것은 다르다. 그래서 기타를 알고 있는 거는 굉장히 좋죠. 기타 뭐 이런 게 있다. 근데 기타 소리 감별사라면은 기타의 소리만 듣고 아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기타를 잘 치고 싶다라고 한다면 기타에는 깁슨이 있고 펜더가 있고 피알에스가 있고 뭐 아이바네즈가 있고 뭐 다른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기타가 있다라는 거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기타를 실제로 칠 줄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기타를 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저 깁슨이지, 아니 저거 좋아. 근데 기타 치고 싶은데 펜더지 저거 좋아 이거 아니고 피알에스지 좋아 이게 아니라 내가 어, 산토끼를 치더라도 기타를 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는 것보다는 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아, 제가 책을 읽다 보니까 이거에 좀 굉장히 어, 아 그렇구나라는 고개를 끄덕이게 했던 어, 대사가 있었습니다. 매트릭스에 보면 이제 이런 대사가 나오죠. 다 기억을 하실 텐데요. 어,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은 다르다. 어, 이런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 이거를 이제 가지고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다 아실 거예요. 길을 아는 것은 기타를 치는 것과 어, 기타를 아는 것과 비슷해요. 근데 길을 가는 것은 기타를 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가 더 중요하느냐? 아는 것 중요하지만 길을 실제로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은 요, 요거를 가지고 한번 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제 거룩한 변모인데요. 십칠 장 이 절부터 칠 절까지 제가 팔 절 이후로 또 이렇게 나누게 됐는데, 우선 십칠 장 이 절부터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부터 칠 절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어떻게 가느냐, 어, 이제 산에 오르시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변모하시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장 이 절부터 칠 절에 보면은 어, 이제 같이 갔던 제자들이 그거를 봐요. 그래서 어, 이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셨다라는 거를 잠깐 봅니다. 그리고 알게 돼요. 그리고 이제 팔 절에 급격하게 이제 장면이 어, 전환이 되면서 어, 이 현실로 돌아오게, 현실 단계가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현실로 돌아오게 돼요. 우리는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현실로 항상 돌아오게 됩니다. 책을 읽고 알게 되죠. 공부를 하고 배우게 되고 반드시 현실이라고 하는 생활로 돌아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팔 절 이후의 삶인 것 같아요. 자주 강론 때 말씀을 다른 형태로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선택과 실천의 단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부하고 알고 듣고 배웠던 거를 현실이라는 단계로 분명히 가지고 와서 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한 선택, 여기에서 실천인지 무실천인지는 이제 본인이 하얀 돌인지 검은 돌인지 본인이 선택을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현실 단계로 돌아왔고 예수님을 보고 알았다는 요 단계보다는 팔 절 이후의 삶, 현실로 돌아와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어, 그 어, 자기들이 있어야 되는 현장으로 돌아가는 그 이후의 삶, 거기서 어떤 선택을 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 제가 한번 성경을 한번 연결을 해보면은 우선 마, 루카복음을 한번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 십이 절을 보시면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이 동방에서 있던 사람들이 음, 동방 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장 이 절에 보시면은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장 이 절에 있는 여기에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별을 어, 이 보는 단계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별을 어, 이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했던 요 장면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별을 보는 데서 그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별을 찾는 행위, 길을 가는 행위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목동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본 행위에서 아, 저게 그런 거였구나 라고 하면서 알고 누가 또 중요한 사람이 태어나나 보네라고 하는 알고 있었던 것보다는 그 별의 중요성을 알고 그 별을 찾아 나서는 길을 가는 행위, 거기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행위 덕분에 어떤 일이 이루어지게 됐냐 하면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이 장 십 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니까 별을 보고 찾아 나서는 길을 나가는 행위를 통해서 십 절에서 예수님이라고 별이 상징했던 바, 가리켰던 바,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을 실제적으로 이제 만난 그 결과가 이루어지게 됐죠. 그거는 길을 알기 때문에 만난 것이 아니라 길을 갔기 때문에 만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별을 보고 기뻐했고 경배하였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별을 보고 무엇이다라고 생각하고 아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실제로 그 별을 찾아 나서는 행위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맥락에서 이제 루카복음 이 장 십육 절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한번 찾아보시면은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을 연결해서 보시면은 무척이나 이제 재미있는데요. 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내용을 좀 보충해주는 내용으로서의 루카복음 이 장 십육 절을 이해해 보시면은 이때 이제 목동들이 여기서 또 발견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어, 그리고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아냈다. 찾아냈어요. 찾아냈어. 근데 이거는 그냥 머릿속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찾아낸 게 아니에요. 길을 가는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찾아냈다라는 결론을 어떻게든지 간에 얻을 수 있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길을 아는 것 중요하지만 길을 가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알고 있는 거, 십계명을 아시고 이건 거 이런 거 교회에서 가르치는 교회 가르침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중요하지만 실제로 그 길을 어렵지만 실패를 하지만 가려고 하는 행위가 더 중요한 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여기 이제 드리려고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과는 다르다. 우리는 길을 가는 게 거기에 더 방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구를 좋아하는 것과 좋아하는 거를 이제 표현하는 것 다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좋아한다면 예수님을 찾아 나서는 길을 분명히 가셔야 됩니다. 어, 전 이제 뭐 사진을 좋아한다고 한다면은 그림을 좋아한다면 좀, 전 요런 좀 길, 길 사진을 좋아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좀 여백이 있는 길, 제가 저게 갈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저 길을. 그래서 이런 여백의 사진을 굉장히 어, 좋아하는데 어, 산티아고 가셨던 분들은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만나는 사람들하고 이제 이런 인사를 어, 나누곤 하죠. Buen camino, buen 어, 좋은, camino, camino가 이제 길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buen camino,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인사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안 가봤습니다. 근데 책에서 봤습니다. Buen camino라고 인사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 사순의 길 Buen camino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buen camino 되기 위해서 그 buen camino가 좋은 길이다라고 알고 계시기보다는 그 좋은 길을 직접 가시는 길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또 이번 사순 시기의 전체적인 테마는 성찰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이 성찰이라고 하는 큰 테마 안에서 길을 아는 것과 길을 가는 것은 다름을 기억하시면서 한 가지라도 좀 이뤄내고자 시도하시는, 아, 시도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한 주가 아니라 시도해야 되는 그 길을 가는 한 주가 되시도록 오늘 미사 안에서 다짐하도록 합시다.